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의 다음 주까지의 흐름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떤 코인이든 마찬가지로 떨어지는데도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하는데도 그에 따른 이슈와 명분이라는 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더리움이 다음 주까지 어떤 이슈들이 있고 왜 이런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리고 더해서 우리가 시장 흐름을 알기만 하면 그게 끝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이더리움이 또 올라가게 되면 다시 또 올라가는 코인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코인들로 또 이제 단타를 한다고 했을 때는 어떤 코인으로 우리가 단타를 하면 좋을지까지 오늘 영상 자세하게 좀 준비를 해왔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먼저 어제 영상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445만원까지 한번 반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나 기대감이라는 이슈 하나만으로 올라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상승을 했다가 일부 반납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부로 해서 시장의 흐름이 약간 바뀌다 보니까 오히려 조정이라기보다는 현 위치에서 지지를 해주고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잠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어저께 새벽부터 해서 강하게 반등을 보여줬던 이유가 뭔가요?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게 되면서 확실하게 강하게 반등을 또 보여줬습니다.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11월 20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십니까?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30%대까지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당시에 미국 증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무려 4% 가까이 급락을 하게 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같은 시기에 큰 하락이 이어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높아졌을까요? 그 부분은 바로 보시다시피 9월 고용지표에도 불구하고 고용시장은 여전히 약하고 지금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회복되고 있다라는 증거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 말인즉슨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고용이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고용을 어떻게 보면 다시 한 번 더 살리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한다는 의미예요. 이 말인즉슨 금리 인하의 성격이 두 가지가 있게 되는데, 하나는 침체성 금리 인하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는 이제 보험성 금리 인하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들은 결국 이 말의 의미 자체는 보험성 금리 인하에 해당되는 부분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성 금리 인하의 대표적인 예시가 언제 있었었죠? 바로 잭슨홀 미팅 당시에 파월이 얘기했었던, 잭슨홀 미팅 때 파월이 금리 인하를 얘기를 하게 되면서 시장이 폭발적으로 급등을 했었었죠. 이 당시 보험성 금리 인하에 해당됐기 때문에 급등이 나와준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11월 20일 날 급락을 보여줬던 25,000포인트 구간에서부터 떨어지기 시작을 했었죠. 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현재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는 불확실성을 가진 이런 이슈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이슈가 해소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떨어진 시점까지, 자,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꺾이면서 이만큼 떨어졌죠. 그러면 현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높아지게 된다면 다시 여기까지는 회복을 해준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는 떨어질 때도 이슈라는 걸 우리가 계속해서 분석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다시피 떨어질 때도 이슈가 있는 만큼 올라갈 때도 당연히 이슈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이슈를 제가 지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단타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급등을 하는 데는 당연히 그에 따르는 이슈가 동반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나스닥까지도 같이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 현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대폭 상승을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였던 위치가 450만원 구간이었었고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 때문에 이렇게 반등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럼 앞으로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이슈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에 따르는 그 이더리움의 이슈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12월 1일에 그리고 12월 3일에 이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1일에는 블랙록이 이전에 신청을 했던 이더리움 staking ETF에 대한 SEC 답변이 있습니다. 그리고 3일에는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있게 되죠. 솔직히 이런 ETF에 대한 이슈를 더불어서 이 푸사카 업그레이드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더리움의 반등은 당연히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 시점에서 조정이 나올 만한 시기보다는 12월 3일과 12월 1일은 이제 곧 있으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 위치에서 465만원에서 470만원 구간들까지도 다시 한번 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하나 있긴 하더라고요. 자, 그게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게 이더리움의 CVD예요. CVD는 뭐냐면 현재 이더리움을 매수하고 있는 이 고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고래들이 얼마나 많이 매수를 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이 매도세도 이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총합해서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주황색 고리를 보는 편이고요. 이더리움이 최근 4% 넘게 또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더 많은 물량의 매수세가 들어왔었고, 근데 이번에 올라가자마자 일부 물량들을 털어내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단기적일 뿐이라서 사실 이제 오늘 뭐 저녁이나 새벽 정도에 다시 한 번 더 돈들이 유입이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쨌든 계속해서 받쳐주고 매수세가 들어와야지 그 다음부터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실시간으로 구독자방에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또 상황들이 좀 바뀌게 된다면 다시 한번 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런 대형 호재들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보니까 반등은 연일 이어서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 여기까지 해서 다음 주까지의 일정들과 이슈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뭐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길 바라고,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여기서 끝이 아니고 결국 단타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런 이더리움에 대한 이슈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이슈를 통해서 수혜를 받는 코인들도 분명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어떤 이슈들을 좀 체크하고 봐야 될까요? 바로 푸사카 업그레이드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은 푸사카 업그레이드인데 이 업그레이드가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혜를 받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럼 예시로 이 푸사카 업그레이드 이전에 어떤 업그레이드가 있었냐면 바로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 당시에는 staking 한도를 대폭 증가를 시켰던 부분들이죠. 그렇게 된다면 staking 자체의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 한도 자체를 높인다는 것은 staking을 하고 있는 그 플랫폼에게도 상당한 수혜를 입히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첫 번째로는 리도다오, 유동성 staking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겐 레이어가 수혜를 받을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당시 펙트라 업그레이드 당시에 보시더라도 오른편에가 이더리움이고요. 왼쪽이가 리도다오인데 리도다오 같은 경우에는 바닥 800원대, 900원 초반부터 해가지고 1600원까지 급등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아이겐 레이어 역시나 이런 펙트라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슈를 또 수혜를 받게 되면서 1000원부터 해서 2200원까지 급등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이때는 이런 워낙 또 지금과 같은 바닥인 건 확실합니다. 바닥인 건 확실하지만서도 이런 펙트라 업그레이드처럼 크게 급등할 가능성은 조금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이더리움이 다시 한 번 더 급등은 보여줄 수 있겠지만 이 정도로의 상승 가능성은 조금 떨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수혜되는 코인들도 이전처럼 100%씩 올라가기보다는 그래도 한 20, 30% 정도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우리가 현재 이 수혜 코인들을 가지고 이제 단타를 해 나갈 건데, 이번에 이어지는 이제 푸사카 업그레이드 때는 어떤 코인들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을까요? 바로 이 블락 용량 2배와 관련해서 수혜를 받는 코인이지 않을까요? 그 코인에 대한 것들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저희 구독자방에 올려드렸는데요. 자, 쉽게 보시면 됩니다. 레이어2 솔루션이 수혜가 될 수 있다. 이 정도만 보시면 되세요. 이 레이어2 솔루션도요, 되게 여러 가지 시스템이 되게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근데 대표적으로 보는 게 롤업이에요. 롤업입니다. 이 롤업 안에도 여러 가지가 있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이런 거래대금 자체가 많이 몰리는 쪽이 어디냐면 첫 번째로 optimistic rollup이고요. 그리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ZK 영지식 롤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근 성장세를 또 가장 많이 보이고 있는 게 영지식 쪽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영지식에 비해서 거래대금 시장 규모로 봤을 때 3배에서 4배 정도가 optimistic rollup이 아직까지는 높다 보니까 이 optimistic rollup 안에서도 1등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아비트럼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비트럼을 300원대에서 한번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 그런데다가 밑에 보시게 되시면 업그레이드 일정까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아비트럼, 제가 오늘 이 내 4주차 비트코인, 알트코인 호재 일정 리스트를 제가 구독자방에다가 또 공유를 해드렸었잖아요. 보시게 되시면 11월 26일 날 개최가 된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업그레이드 발표가 이어지게 되면 당장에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정 기한이라는 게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단발성으로라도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되면서 한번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아비트럼을 다시 한번 더 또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어찌됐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자리에서 나갔었는데 지금 많이 조금은 더 올라간 상황이잖아요. 근데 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고 이더리움에 대한 개별 이슈, 아비트럼에 대한 개별 이슈 때문에 또 추가적인 움직임을 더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이 결코 높은 가격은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320원 구간 이하로 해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저 아비트럼은 한 번씩 노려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우리가 급등을 하게 되면 목표치도 알아야 되고 대응이라는 것도 분명히 필요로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실 이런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는 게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을 운영을 하고 여기서 제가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같이 참고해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아비트럼 말고도 이 DEX aggregator라고 해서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1인치 네트워크예요. 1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는데, 1인치 네트워크는 조금 조정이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내려올 때 여러분들께 한번 더 말씀을 드릴 거니까 같이 이 두 코인들 한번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호재 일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 주마다 월요일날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혹시 이제 필요하신 분들, 아마 이 호재를 봐야지만 우리가 또 급등하는 코인들을 또 잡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같이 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해서 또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시겠죠? 자, 일단 제가 구독자방에다가 링크 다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구독자방은 저희 고정 댓글란, 자, 고정 댓글란 링크가 있습니다. 고정 댓글란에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세요. 들어오시면 뭐 유료로 하거나 그런 거 하나 없이 여러분들께 오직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이 굳이 제가 정리를 한 겁니다. 그런 것밖에 안 되는 거라 뭐 유료로 할 이유도 없고 여러분들께 추천도 이제 영상에서 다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유료로 하는 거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혹여나 해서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 댓글란에 링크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비트럼 또 올라가게 되면 바로바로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올라오는 글들은 꼭 체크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자, 일단 오늘 전체적으로 총 정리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12월 1일과 12월 3일에 이런 이슈들이 연달아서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하나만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들어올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현재 이더리움에 대한 개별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1% 정도 조정이 나와주고 있지만 다시 한번 더 반등세를 보이게 되면서 460에서 470만원 정도까지 강하게 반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된다면 이더리움에 대한 개별 이슈 때문에 움직이는 만큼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올라갈 건데 이더리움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 안에서도 레이어2 솔루션이 업그레이드의 이슈가 되고 수혜를 받기 때문에 현재 아비트럼을 우리가 체크하고 보자. 이 아비트럼은 이런 업그레이드에 대한 이슈뿐만 아니라 한 가지가 더가 있다. 바로 이제 26일에 업그레이드 일정까지 발표될 예정이다 보니까 그 시점에 맞춰서 한 번 더 움직일 가능성이 커서 여러분들께 아비트럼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지금 추세도 유지가 되고 있고 세력들의 단가 구간들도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1인치 네트워크입니다. 현재 1인치 네트워크의 세력들의 단가는 현재가로부터 해서 마이너스 4% 구간들, 그리고 이 구간들을 돌파한 순간부터는 항상 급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현재 돌파를 한 순간이기 때문에 1인치 네트워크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지만 현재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에서 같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그래서 1인치 네트워크 좀만 또 지켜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 좀 준비를 했는데 좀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